안녕하십니까. 현장을 발로 뛰는 평택 금두꺼비입니다. 오늘은 서해선 복선전철 성토가 한창 공사 중인 황산리 지역으로 왔거든요. 예, 이 지역이 애초에는 교량이었는데 모르겠어요. 마을 사람들의 어떤 분위기 조성이 좀 희한하게 되면서 중간에 설계 변경으로 성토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좀 그 마을 황산리가 단절된 느낌인데 이제는 또 마을 사람들의 교량이었으면 하는 바람들이 있더라고요. 참 아쉬운 일이 벌어졌죠. 시선을 쭉 돌려보시면 저쪽 끝이 평택호 관광단지 거기가 생기는 지역이고, 평택호 관광단지 뒤쪽으로 서부내륙 고속철도가 생기고, 거기서 IC가 안중을 지나서 그 오성면 쪽에 그 고속도로가 지선이 생기거든요. 그 고속도로 지선하고 서해선 복선전철 교차하는 지역에 다리가 놓이는 지역입니다. 미세먼지가 없어서 참 좋은데 좀 많이 춥네요. 겨울철에 이렇게 눈이 내려야 좀 이렇게 좀 시골답죠. 오늘은 눈이 내려서 눈이 내린 날은 다닐 수는 있어요. 근데 눈이 내려서 오후에 눈이 녹고 그 다음날 다시 얼기 시작을 하면 그때는 다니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오히려 눈 내린 날이 그 당일은 다닐 수가 있죠. 네, 이상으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